이제 그냥 대놓고 나이키 입는 북한 인민들이 궁금하지? 삼촌이 알려준단 말이야. 북한은 미국이라면 치를 떤단 말이야. 그래서 청바지도 금지고 초등학생 때부터 미군 그려놓고 존나게 팬단 말이야. 근데 최근 북한이 공개한 영상을 보면은 요 아저씨 바지에 미국 회사인 나이키의 로고가 있단 말이야. 신발에도 아주 그냥 대놓고 나이키란 말이야. 북한이 공개한 대중축구의 날 영상에서도 축구화가 Just Do It 나이키란 말이야. 미국이고 뭐고 좋은 신발이라 그러니까는 그냥 Just Do It 해버린 거란 말이야. 요놈의 새끼는 나이키 축구화에 아디다스 양말까지 신어버리는 미친 패기를 보여준단 말이야. 코치로 보이는 이분도 운동복이 나이키고 심지어 주심이 나이키 knee socks를 신어버렸단 말이야. 옆에는 또 아디다스란 말이야. 국가대표까지 나이키 축구화는 물론 퓨마 축구화까지 신어버린단 말이야. 북한에서 외국인이 청바지 입고 정은이 사과 몰래 따먹는 것 같은 영상이 나올 때도 청바지를 모자이크까지 해가며 미제를 실해놓고 개나 소나 나이키 입는 건 대체 뭐냐 말이야. 하긴 정은이는 독일 벤츠, 설주는 프랑스 디올, 이렇게 지들도 해외 제품 사는 거 보면은 인민들한테 입지 말라고 하는 순간 지들이 내로남불이 되기 때문에 딱히 터치도 어렵겠다 말이야. 평양 시내에는 핑핑이 형 닮은 풀을 가방에 봉인시켜버린 아이까지 있으니 조만간 북한의 테슬라도 돌아다니겠단 말이야.
어서오세요. 정은 속옷샵입니다. <laughs> 네?
아디다스. 아디다스.
어디다 쓰냐고요?
아디다스 팬티.
아, 팬티 어디다 쓰냐고요? <laughs> 고추 가릴 때 써요. 그래서 저는 안 입어요.